안녕하십니까. 미티비에서 그 입시 설명 부분들을 담당하게 된 김정년 선생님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그 이공일팔 학년도, 이공일구 학년도, 이공이공 학년도 쭉 그 다채롭게 그리고 다양하게 변화하는 입시 제도의 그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함께 알아보는 시간들을 갖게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학생부 구성 이해라고 해서 가장 최근 뜨거운 그 전형이죠. 학생부 전형의 기본적인 평가 요소라고 볼 수 있는 학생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둘씩 그 확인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중심 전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이 있습니다. 교과 전형은 말 그대로 학생부 교과, 교과란 뭘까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이 교과목의 내신 성적, 일반적으로 등급으로 표시되는 모든 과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과목들의 그 교과 등급 가지고서 합격 여부가 결정되는 거죠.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을 반영한다고 할 때 이 전형은 특목 자사고와 일반고를 차별하지 않고, 즉 비교 내신이 없어요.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항고등학교는 일반고하고 용인에 있는 외대부고, 외대부 무척 학교가 그 높은 수준의 학교죠. 서울대를 거의 백여 명을 보낸 학교인데, 그렇지만 외대부고의 삼 등급하고 공항고등학교의 삼 등급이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외대부고 친구들은 이 교과 전형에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겠죠. 왜냐하면 교과로 칼로 두부 자르듯이 단칼에 잘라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일반고의 친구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합격하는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교과 전형은 상위권 대학 서연고에서 볼 때 고려대학만 있습니다. 고려대학 고교 추천 원 전형이 바로 이 교과 전형인데 사백 명밖에 뽑지 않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위권 대학에서는 비중이 낮은데 전체 그 전국의 대학으로 본다면 이 교과 전형의 비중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정말 핫한 거죠. 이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성적만을 가지고 뽑는 게 아니라 교과 성적과 함께 학생들의 어떤 준비 정도, 잠재력, 진정성들을 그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선발하는 제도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진정성, 잠재력, 준비 정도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학생부의 교과 말고 뭐가 있어요? 비교과가 있죠. 수상 경력, 그리고 독서 활동, 그리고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이 활동 내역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뜨거운 세부 특기사항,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평가하는 그 말하자면 전형인데, 여기서 교과 성적이 중요하긴 하지만 교과가 여기선 상대적으로 평가됩니다. 예를 들어서 대원외고의 삼 등급은 아까 말씀드린 공항고의 한 일 점 삼사 등급하고 거의 동일하게 동등하게 평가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특목 자사고 친구들도 많이 합격하는 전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지금 수시 학생부 중심 전형을 보시면 수시에서 무려 팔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엄청난 말하자면 비율이죠. 그러니까 수시에서는 사실상 학생부가 좋지 않다면 수시에서는 기대볼 전형이 뭐냐? 논술 전형, 적성고사 전형인데 논술 전형과 적성고사 전형은 합쳐서 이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매우 비율이 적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걸 보시는 그 저학년, 뭐 중삼, 고일, 고이까지도 아, 학생부 관리를 잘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를 아시면서 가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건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학생부 종합전형. 이 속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보시면 어느 정도의 비율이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삼십이 퍼센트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서연고 서성한을 보신다면 상위권 육 개 대학을 보시면 비율이 엄청나게 높을 뿐만 아니라 전년도 대비 비약적으로 상승했다는 걸 아실 수 있죠. 특히 고려대를 보시면 삼십 퍼센트에서 작년에 올해 육십일 퍼센트로 올라왔어요. 이거 뭐냐? 바로 그리고 고, 그 서강대 역시 과반수가 넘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전체 인원 대비예요. 수시 인원이 아니라 전체 선발 인원 대비니까 이 숫자가 엄청나게 늘었다. 그런데 이제 보시면 이 연세대라는 학교 있죠. 연세대라는 학교는 어, 상대적으로 이십사 퍼센트 낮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숨어 있는 걸 또 보셔야 돼. 뭐냐면은 바로 우리 그 연세대는 이십사 퍼센트밖에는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숨어있는 전형이 하나 있습니다. 특기자 전형이라고. 입학사정관이 참여하고 비교과와 교과를 동시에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인데 왜 이게 종합전형으로 평가가 안 되냐면 이른바 이제 텝스라든가 뭐 이런 그 반영할, 종합전형에서 반영할 수 없는 요소들이 반영되기 때문에 종합전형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종합전형이다. 그래서 연대도 사실상 그걸 합치게 되면 대략 오십 퍼센트가량이 된다는 거죠. 오십 퍼센트가 그 학생부 종합전형이니까 매우 높은. 근데 요즘에 이제 상당히 그 상승하고 있는 성균관대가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그래서 아, 성균관대 좀 낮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 성균관대는 논술 전형이 천 명이 넘어서 수시의 비중은 매우 높은 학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학생부 전형의 비중이 높아졌다. 자, 그러면 그 학생부 기반의 주요 평가 요소를 다 보신다면 아까 말씀드렸죠. 교과 영역이 있습니다. 교과 영역이 있고 비교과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교과는 국어, 영어, 수학 기본 과목이라고 하는데 사회과학도 기본 과목입니다. 특히 일 학년 때까지는 사회과학도 중요합니다. 공이 공통적으로 반영되는 학교가 대부분이에요. 다만 이제 이 학년 올라가게 됐을 때는 문과, 이과로 구분이 되죠. 그랬을 때는 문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이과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인데 서울대, 그리고 교육대학, 교대, 그리고 고려대 고교 추천 그 원전형 같은 경우는 일단 전 과목이 반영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지원학과 연계 과목이라고 해서 생명과학과를 지원한다. 그럼 생명과학이라는 과목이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기타 과목들은 사실 중요하진 않은데 연대 같은 경우는 예를 든다면 기타 기술과정 같은 경우는 구 등급이 아니면 감점이 없다는 점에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죠. 그렇지만 이제 구 등급을 받으면 매우 치명적이다. 교과는 좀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근데 비교과 부분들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수상실적, 봉사활동, 출결, 창의체험활동, 창의체험활동에 이제 봉사활동도 들어가 있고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자율활동이 들어가 있고 독서활동, 이런 것들이 이제 비교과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보시면 중요한 건요, 이 종합전형에서 이제 주로 평가하는 거는 열정과 잠재력. 열정이란 건 뭐냐? 그 가고자 하는 전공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열정을 갖고 있느냐. 그리고 이제 잠재력이라는 부분들은 아, 이 친구의 그 숨어있는 어떤 능력들을 보여줘야 된다는, 나는 이런 능력들을 갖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잠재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성적 추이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일 학년 때보다는 이 학년, 이 학년 때보다는 삼 학년 상승하는, 말하자면 그 곡선을 그려줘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일 학년 때 성적이 좀 안 좋았지만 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계속 올라간다. 아, 그럼 얘는 대학 들어오면 이제 정신 차려가지고 정말 할 수 있는 애구나. 기본적인 잠재력을 인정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교과 성적을 끝까지 잘 관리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보시면 학생부 기록을 들여다보면 첫 번째, 그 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일 학기, 이 학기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건 인적사항 별로 중요하지 않죠. 학적사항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출결입니다. 출결에서 보시면 질병 결석이나 질병 지각은 괜찮은데 무단이 문제인 거예요. 무단 결석이라든가 무단 지각이 있다. 그렇게 되면 사실상 성실성 부분에서 마이너스 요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출결 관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자, 늦잠을 잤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늦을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거 좀 편법이긴 하지만 그러면 학교를 아예 늦게 가는 거예요. 여유 있게. 그래서 가다가 병원에 들려가지고 진단서를 하나 첨부해서 질병지각으로 만드는 것. 요것도 이제 하나의 어떤 말하자면 그 디테일한 지침이 될 수 있겠다. 약간 꼼수긴 한데 그래도 무단지각, 무단결석으로 학생부에 빨간 줄이 가는 것보단 더 낫겠다. 요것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수상 경력이죠. 수상 경력은 보시면 최근에 이제 달라진 게 예전에는 그렇지 않은데 참가자가 있습니다. 참가 인원. 당연히 수상 경력은 가장 좋은 게 모든 비교과가 그렇지만 자기가 지망하고자 하는 전공과의 연관성이 높으면 좋아요. 전공 적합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상 실력, 실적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수상 실력 전공 적합성이 중요하지만 일단 다다익선이라고 해서 많을수록 더 좋아요. 근데 이제 양만이 아니라 또 질도 중요하죠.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서 보시면 참가 칠십 명이죠. 그리고 요거는 천육백이 명이에요. 그러면 육십 명이 참가한 대회에서 이 등 했다. 천칠백 명이 참가한 대회에서 삼 등 했다. 아, 이 삼 등 난이도가 훨씬 더 높다는 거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 가지고 모두 다 장려상으로만 도배를 했다. 이것보다는 임팩트 있게 일 등, 이 등, 금상, 은상을 받아두는 것도, 그래서 상의 등급을 높이고, 그리고 참가 인원이 많은 대회에서 수상을 하고, 그리고 전공 관련 상을 받고, 이게 이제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자격증 이 부분들은 특히 이제 이과나 문과 공이 이 부분들은 크게 문, 그 반영이 안 될 것 같은데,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이라는 게 올해 신설됐습니다. 소프트웨어 그 특기자 전형은 말 그대로 이 학생부만 가지고 뽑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여기에서 코딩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코딩 대회나 프로그래밍 대회 이런 데 나가서 상을 받은 친구들, 한마디로 성적보다는 뭐가 더 중요하다? 아, 컴퓨터 내가 덕후다 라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컴퓨터 덕후, 매니아들을 뽑는 전형인데 요 자격증이 좀 그런 전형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로 희망 보시면 진로 희망, 희망 사유를 좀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으로 가면서 진로 희망이 좀 더 구체화돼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의사다. 일 학년 때 의사로 씁니다. 이 학년 때는 외과 의사로 씁니다. 그럼 삼 학년 때는 뭐라고 써야 될까요? 흉부외과 의사로 써야 된다는 거죠. 신경외과를 쓰고. 점점 더 폭이 뭐냐면 진로에 대한 고민의 깊이가 더 깊어졌다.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문과는 일 학년 때 방송 관계 종사자, 방송 종사자, 이 학년 때는 피디, 삼 학년 때는 다큐멘터리 피디, 요렇게 가는 게 말하자면 입학사정관들 때 아, 얘가 진로를 정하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했구나 라고 평가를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 아주 중요한데, 자, 보시면 자율활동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율활동은 사실 크게 드러나지 않는데 일단 대부분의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컨트롤 씨브이로 합니다. 그래서 전교생들이 비슷한데 요것들도 나만의 학생부를 좀 만들 필요가 있어요. 나만, 남들과 다른 나의 것들을 여기다 키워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율활동도 조금 구체화시키고, 가장 중요한 건 동아리 활동이죠. 동아리 활동. 이 친구 보면은 멀티미디어 제작반. 이 동아리 활동이야말로 정말 직접적으로 전공과의 연관성이 매우 필요한 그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특히 이과 같은 경우는 수학이나 과학 동아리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그 문과 같은 경우는 이런 그 배드민턴 셔틀 매니아 클럽, 아, 뭐 이거는 뭐 말 그대로 동호회니까 아, 체력을 증진하고 단련하고 좋은데 이런 것들은 크게 뭐 반영이 되지 않겠다. 그래서 좀 전공과 관련된 진정성 있는 동아리에 가입하는 게 좋겠다. 그런데 요즘에 그 학생부 종합전형이 뜨면서 동아리 가입하기 어려워요. 과학반 그리고 수학반 어려워요. 수학 동아리 어렵다고요. 만약에 못 들어갔다? 어떻게 한다? 그러면 자율 동아리를 뜻이, 뜻이 맞는 친구하고 만들어서 결성을 해가지고 주도적으로. 그래서 부장을 해요. 부장을 하면 어떤 자기 주도성이라는 것들이 부각이 되고, 그리고 보다 더 자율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진로에 맞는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설 동아리 못 들어가면 자율 동아리에 들어가는 게 좋겠다. 자, 그리고 이제 봉사활동이죠. 봉사활동은 당연히 이것도 많으면 시간이 많을수록 좋겠지만 사실상 양보다는 질입니다. 제가 이제 어떤 학교에 가서 그 학생 그 상담을 하는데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제가 봉사활동 삼백 시간이 넘는데 이거로 좀 갈 수 있는 대학이 없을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생을 쭉 훑어보니까 삼백 시간이 뭐냐면 교내 화장실 청소를 한 백오십 시간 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문했습니다. 학생, 야, 이거는 입학사정관들이 과연 어떻게 볼까? 이거는 봉사활동일까 체벌일까? 제가 보기에는 벌 주고서 미안하니까 올려줬다고 볼 수 있겠죠. 교내 활동, 교내 환경미화 이런 것들은 뭐 삼백 시간이 있어도 진정성이 없다. 진정성이 있는 봉사란 뭐냐? 정말 실질적인 봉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요양시설에 가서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리고 지체 그 장애인들이 있는 곳에 가서 그 돌봄 서비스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 도시락 배달을 하거나, 아니면 교대나 사범대 갈 친구들은 교내 아동센터에서 교육봉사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름방학에 몰빵으로 백 시간을 넣는다, 이게 아니라 격주에 네 시간씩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서연고 서성한 이상을 내가 정말 학생 종합전형으로 가려고 한다. 그러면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지속적으로 지속성 그리고 진정성 있는 봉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과학습 발달 상황인데 보시면 이제 석차 등급, 이건 말씀을 안 드려도 알겠죠. 당연히 모든 과목을 일로 깔면 제일 좋다. 너무나 당연하겠죠. 근데 그거는 좀 어렵다고 한다. 요즘에 뜨는 게 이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입니다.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보시면, 자, 사용, 자, 자료를 조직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면 이를 통하여 인권과 관련한 사회적 쟁점 조사기 수행평가에서, 자, 보시면 사형제도 존폐 논쟁에 대한 찬성과 반대 입장을 고르게 자료 수집을 하였고 그 문제점을 잘 지적해줘. 이런 부분들이 있죠. 구체적으로 쓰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부 특기사항이.
구체적으로 쓰여져야 됩니다. 최근에 이 세부특기사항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정말 그 매우 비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 당연히 성적이 좋아야지 잘 써주겠죠. 칠 등급인 애한테 이렇게 써줄 리는 없어요, 선생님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당 과목 성적을 잘 받는다. 두 번째는 뭘까요? 아, 선생님하고 좀 친해져야죠. 어떻게 친해질까요? 아, 성적이 좋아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 질문도 하고 수업 시간에 절대 졸지 않고 선생님하고 눈 맞추면서 해나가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제 선생님하고 스킨십이 많아야 돼요. 가서 뭐 스킨십이라는 게 신체적인 접촉을 하라는 게 아니라 선생님 그 쉬는 시간에 가서, 쉬는 시간이 좀 짧다면은 뭐 그 점심시간에 가서 궁금한 것에 질문하고, 제가 제일 예를 든다면 생명과학과를 가려고 하는데 생명과학 선생님한테 가서 이제 구체적으로 유전에 대해서 물어보고 선생님 책도 권유받고 이러면은 아주 좋다는 거죠. 그렇게 그 선생님과의 관계를 잘 만들어 가야지 이제 되는 부분들인데 우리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독서 활동이 아주 중요해졌죠. 독서 활동. 이 독서 활동은 잘 보시면, 자, 이건 예전 이제 학생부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학생부는 없기 때문에 아직 우리 일 학년들 학생부는 없어요. 작년까지는 보시면 국어교육을 위한 국어 문법, 문법론을 읽고 학교 수업에서 배운 국어 지식을 더욱 확장시킴. 이렇게 배우고 느낀 점, 책, 그리고 저자, 책 제목, 저자, 배우고 느낀 점을 썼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올해부터는 바뀌었습니다. 학생부 관리 지침이 어떻게 될까요? 책 제목하고 저자만 쓰면 돼요. 그러니까 좀 더 올리기는 좋죠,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기 말에 여섯 권에서 일곱 권, 여덟 권, 대략 한 학년당 열다섯 권에서 스무 권 정도로 올리는데 이것도 체계적으로 올라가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일 학년 때는 다양한 분야의 독서가 좋습니다. 기초적이고 다양한 인문서들을 읽어나가면 돼요. 문과 이과 관계없이 인문, 사회, 과학, 예술, 뭐 다양한 것들을 읽습니다. 근데 이 학년부터는 조금 더 체계화시켜서 읽어야 된다는 거죠. 이 학년 때는 그 전공과 관련된 책들을 이, 삼 학년 절반 이상인데 이 학년보다 삼 학년 때 더 심화된 책들을 읽어나가는 게 좋겠다. 예를 든다면 이 학년 때 그냥 경영 일반에, 경제 일반에 대한, 예를 들어서 자, 그들이 말하지 않은 스물세 가지 읽었다. 근데 경영학과를 가려고 한다. 그러면 삼 학년 때는 자, 훌륭한 기업에서, 기업에서 위대한 기업으로, 기업으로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 책으로 더 그 심화시키고 자신의 그 공험, 경험들을 구체화시키는 것들을 여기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 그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은 여러분에 대한 의견을 이제 담임 선생님이 쓰시는 거예요. 담임 선생님이 쓰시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 아니니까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담임 선생님과의 관계를 잘 만들어 가야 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려면 뭐 학급 회장을 맡는 것도 괜찮습니다. 학-, 하여튼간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생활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학생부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우리가 확인해 봤는데, 자, 일 학년들은 이제 만들어 가야 되고, 이 학년들은 좀 지나간 것도 있지만 이제는 앞으로 좀 더 체계적으로 만들어 가야 되고, 삼 학년들은 이제 체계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할 일이 좀 많아요. 사실 어려울 텐데 그 부분들을 좀 우리 그 내가 좋은 대학을 가서 내가 하고자 하는 꿈을 이루기 위한, 말하면 꼭 필수적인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하루하루 보람차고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